최근에 해외의 과학자들이 가장 행복한 나이는 몇 살인가 하는 그 주제로 연구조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의외로 74세가 가장 행복한 나이다 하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연구진은 1세부터 40세까지 행복 지수가 꾸준히 하락하다가 46세부터 다시 상승하기 시작해서 정점에 이르는 나이가 74세였다 하는 거지요. 그러면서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정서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면이 있고 경제적으로 안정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왔지 않나 하고 분석했습니다. 이 연구 결과는 영국의 사회지표조사 저널 최신호에 실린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언제가, 어느 나이가 가장 행복할 때이고 행복한 나이였습니까? 또 나이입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서양의 구조와 우리 사회의 구조가 좀 다르고 서양의 경제적인 문제와 또 우리나라의 경제 구조가 달라서 좀 달리 나올 수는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세계적인 심리치료사인 메리 파이퍼라는 사람이 나는 내 나이가 참 좋다, 그런 책을 썼습니다. 이 책은 인생이 세월의 강을 우아하고 지혜롭게 항해하는 법을 이야기해 주고 싶어서 저자가 나이가 70이 넘을 때에 그때에 쓴 책이라고 하지요. 책 제목을 보는 순간 참 책 제목이 괜찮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느 순간이든지 자신의 나이를 인식하는 그 순간에 거침없이 내 나이가 참 좋다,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얼마나 행복한 인생일까 하는 거지요.
누구라도 자신의 나이에 대해서 언제든지 나는 지금 내 나이가 참 좋다 할 수 있는 자가 되면 그 인생은 행복한 인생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것을 우리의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 살아도 괜찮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기가 숨쉬고 살아가면서 자기 나이를 인식하는 순간, 하나님, 참 내 나이가 좋습니다. 죽는 순간까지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다고 하면 참 좋은 인생이 되겠구나 하는 것 때문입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마음속으로 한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요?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그렇게 읊조렸던 그 말씀을 제목 삼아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결정적인 순간에 자신의 나이를 참 마음에 안 들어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여러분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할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75세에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필이면 이 나이입니까? 젊은 나이도 아니고 중년도 아니고 다 늙어간 나이에 하나님께서 나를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살게 하시려는 그 저희가 무엇입니까? 좀 빨리 불러주시던지. 왜 하필이면 이 나이입니까? 했던 그런 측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성경에는 그런 기록이 없어요. 그런데 가만 보면 아브라함의 행실을 보면 그러려니 그랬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어떻든 투털거리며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살아온 지 24년이 지난 어느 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99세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와서 말씀하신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왜 찾아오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지금 그의 나이 99세에 이르러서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내 앞에서 온전하라 그러시면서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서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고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오리라. 네 아내 사라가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다른 이름으로 짓지 말고 이삭이라고 지어라. 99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이 이 나이 컴플렉스에 빠집니다. 내 나이가 몇 살인데 하나님 99세지 않아요. 100세지 않아요. 100세. 내 아내 사라는 90세지 않아요. 이 나이로 그거 되겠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75세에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거라. 그러면 내가 책임지고 너의 살 곳과 너의 자손의 복을 내가 반드시 주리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후로 여러 번 몇 번에 걸쳐서 중간 점검을 하셨죠. 우리가 그 중간 점검하는 것을 지난주일과 지지난주일에 또 함께 살펴본 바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다 기억나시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중간 점검하시고 말씀하실 때는 그런가 싶어서 믿음을 갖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것을 믿었으니 하나님께서 그를 의로 여기셨다. 그렇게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 믿음이 있는가 보구나. 그렇게 생각도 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짧은 시간, 작은 시간, 그 정도만 스쳐 지나가도 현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고 현실과 타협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나이 타령 안 할 수가 없었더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하나님이 찾아오신 이 말씀, 그 앞에 벌어졌던 사건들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들에 대한 약속을 받고 그 약속을 받은 지 얼마 안 돼서, 의롭다고 여김을 받은 지 얼마 안 돼서 그가 한 일이 하갈을 선택한 일이었습니다. 하갈에게 들어가서 아이를 생산한 일이었습니다. 거기는 이제 사라가 한몫한 거지요. 1년밖에 안 된 거잖아요. 그런데 더 기다릴 수 없는 거예요. 내 나이가 몇 살인데, 사라가 생각할 때도 내 나이가 몇 살이면 내가 이미 경수가 끊겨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수 있는 가능성이 없는데, 그러면 어떻게 할까? 사라가 대리모 구상을 한 것입니다. 내게 있는 애굽 젊은 여종 하갈, 이를 아브라함에게 넣어서 거기에서 생산된 아이를 내가 내 아이로 생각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 되겠거니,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제안을 해요. 근데 남자란 것들이 이게, 저도 남자입니다만은 약속을 믿고 거절해야 되잖아요. 그 여자가 좋은 거예요. 그것도 사라보다도 훨씬 젊은 어린아이와 같은 애굽 여인 하갈, 그 여종을 거절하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의 마음속에 그런 욕망도 살아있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갈이 아브라함의 첩이 된 그때의 나이가, 그때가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고향 떠나온 지가 75세에 부름받아서 떠나왔고 가나안 땅에 10년 살았으니까 벌써 85세잖아요. 그리고 하갈이 아브라함에게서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그때의 아브라함의 나이가 86세였다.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16장 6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낳고 약속의 아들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게 여기신 그 일, 그게 사실은 아브라함이 배반한 것 아니겠습니까? 배신한 것 아니겠습니까? 믿고 기도하려서 하나님께 주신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서 나온 그 아이를 얼싸안고 기뻐하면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그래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하갈에게서 낳은 이스마엘을 지금 보듬고 있으니까 그 10년, 13년 동안 살아오는 삶이 얼마나 그 마음에 부담이 됐겠습니까? 믿음의 우여곡절을 겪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나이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포기했습니다. 내 나이로는 안 된다는 거지요. 85세로는 안 된다. 그래서 하갈을 취한 거잖아요. 사라로는 안 된다. 늙어서, 나이가 많아서. 그래서 하갈을 취한 거예요. 아브라함은 나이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포기했습니다. 버렸습니다. 그런데요, 아브라함은 포기했을지 모르지만, 사라는 포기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거지요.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13년이 지나서 99살이 됐는데, 100세가 됐는데, 그리고 사라도 90세가 됐는데, 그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아브라함에게 사라를 통하여 주시기로 한 아들의 약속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시고, 폐기처분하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주시려고 작정하고 계시고 마음먹고 계셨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아브라함과 사라의 이름을 오늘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이라고 고쳐주시고 사라라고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내년 이 시기에 아들 주시리라 하시면서 이름까지 정해줘요. 네가 아들을 낳은데 이스마엘도 아니고 저스마엘도 아니고 게스마엘도 아니고 이삭이다.
그런데 그렇게 말씀하셔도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미 나이 때문에 육체의 변화를 깊이 느끼고 있습니다. 자신의 몸으로는, 자신의 나이로는 14년 전에도 안 되는 거야. 근데 벌써 이미 13년, 14년이 지났어요. 지금은 더 안 되지. 그러지 않겠습니까? 아니, 10년 전에 들지 못한 벽돌을 10년이 지나서 지금 그 벽돌을 들 수 있겠습니까? 나이가 많은데. 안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14년 전에도 나이 때문에 안 되는 것 때문에 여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얻는 편법을 활용했습니다. 그래서 99세에 하나님께 다시 찾아오셔서 너와 사라 사이에 아들을 주시겠다. 그 아들을 이삭이라고 해라. 그러자 마음으로 우스꽝스럽기도 하기도 하고, 그러나 지금 밖으로 내서 뭐 표현할 수는 없고, 그래서 한 반문이, 질문이, 스스로에 묻는 그 물음이 오늘 17장 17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내가 이미 하나님 말씀을 어겼잖아요. 나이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포기했잖아요. 그래서 편법을 사용했는데, 그래서 사라가 아닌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지 않습니까? 하나님 마음에는 안 들겠지만, 하나님 약속하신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 제발 이삭 줄 생각하지 마시고 이스마엘이나 좀 잘 살게, 생명이 좀 수완이 길고 복도 좀 받고 평안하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오늘 그렇게 말씀한 거예요. 그렇죠? 이스마엘이나 조금 잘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브라함과 사라의 나이는 이제 스스로 생각해 보아도 차별받기에 딱 좋은 나이입니다. 성경도 그 사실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아주 객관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진지라. 창세기 18장 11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냥 늙은 정도가 아니고 여성의 생리가 끊겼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이 사실은 없는 거란 말이지요. 아이를 낳는 것이 전혀 불가능한 그런 나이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에게 자식 주시겠다. 그것도 사라를 통해서, 사라의 몸을 통해서 자식을 주시되 이삭을 주시겠다 말씀하실 때, 하나님, 이 나이에 무슨 자식으로 인해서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일이 발생하겠습니까? 하나님 제발 좀 웃기지 좀 마세요. 웃다가 지금 벌써 지금 몇 년이 지났습니까, 하나님? 그때부터 약속하신 거, 75세부터 약속하신 거 지금 100세가 돼도 지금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고, 그때에 비하면 지금 초라하기도 짝이 없고 늙기도 짝이 없고 나이 먹은 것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혼자 속으로 배꼽을 잡고 웃었다는 거지요, 지금. 그치요? 사라는 말할 것이 없어요. 사라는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큰 소리로 웃었어요. 뭐 그렇죠. 여러분, 그 말 하고자 오늘 말씀을 묵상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인생의 나이는 어떤 나이든지 차별받아야 되는 나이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려는 그 일에 그 어떤 나이도 불가능한 나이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laughs> 그렇지 않아요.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뭐 늙으면 차별받잖아요. 당장. 어떤 일에도 차별받을 수 없다 하는 거지요.
하나님이 하시려는데 한 살이면 어떻고 100살이면 어떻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쓰시는데 중년이면 어떻고 노년이면 어떻고 상관없다 이거지. 나이가 제한되지 않는다. 나이로 차별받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스스로가 자기를 자기를 차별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 은퇴 제도가 있는 것 그 자체가 잘못된 것 같아요. 교회 안에서는. 죽을 때까지 일해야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쓰임 받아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로 할 수 없을 때 정말로 하나님 부르셔서 숨이 끊어지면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지요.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 살려주시면 나이와 상관없이 한 자리 차지하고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봉사하고 섬기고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자꾸, 자꾸 나이 타령하지 마세요. 자꾸 지금 노령화되어 가는데, 예, 다 젊은 나이 은퇴해가지고 앞으로 살아갈 날들이 힘있게 살아왔던 날보다 훨씬 더 긴데 그때는 아무것도 않겠다고 생각하는 자체가 스스로를 자기가 차별해서 자기로 하여금 쓸모없는 자기를 그렇게 만드는 걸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언제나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인생의 나이는 참 좋은 나이일 뿐이다. 한 살도 참 좋은 나이야. 10살도 한참 좋은 나이야. 20살은 더 좋은 나이고 50살은 참 좋은 나이고 60살은 진짜 좋은 나이고 70살은 진짜로 감사하고 복된 나이고 80살, 90살, 100살도 여러분 120살을 산다고 하면 그날 저녁에 부르심을 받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참 좋은 나이인 것입니다. 나이 핑계 대지 마세요. 제발 좀. 안 쓰니까 자꾸 굳어지고, 안 쓰니까 멈추고, 안 쓰니까 막히고, 안 쓰니까 쓸모없는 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 순간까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잘 쓰임 받기 위해서는 마지막 순간까지 자기가 자기 스스로 나이 때문에 그 나이로 자기를 차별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는 많이 왔다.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해야지. 이런 마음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네 인생의 나이는 언제나 언제든지 어느 나이대든지 참 좋은 나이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이것을 알게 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지금 내 나이가 참 좋다라고 고백하고 선포하면서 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쓰시기에는 지금 내 나이가 가장 좋은 나이다. 오늘 아침 일어나면서 하나님, 그래요. 내 나이가 하나님 쓰시기에 가장 좋지요. 아마도 내 죽는 날 관 속에 들어가는 그 시간까지, 그 시간에 하나님 참 이 나이가 하나님 나라에 가기 참 좋지요. 그러면서 가고 싶어요. 또 그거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다른 기도보다도 진짜로 우리가 몇 살이든 관계없습니다. 그 순간에 내가 살아있고, 살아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총이고 은혜이고 하나님 배려이고 하나님이 주신 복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게 그 순간에 그 살아있음을, 그 나이 먹어 있음을 내가 감사해야 된단 말이죠. 그렇죠? 참 좋구나. 여러분 아침에 벌떡 일어나서 그 고백부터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내 나이가 이날 아침이 가장 좋은, 참 좋은 나이고 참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힘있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서 하루를 살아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